퍼스트 디센던트 드롭스 이벤트가 8월 30일부터 9월 26일까지 진행되고요. 이거 그냥 시청만 해도 아래 보상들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 부착물, 스마일 바람개비, 페인트 2종 트위치 컬러, 그리고 소셜 모션, 그리고 등 부착물, 이런 식으로 계정 연동하고 마찬가지로 그냥 트위치 생방송 보면 되고요. 따로 뭐 우회하거나 뭐 VPN 써서 우회해서 트위치 들어가고 그런 거 없고 그냥 트위치 들어가서 뭐 해외 drops 그냥 떠 있는 거 있잖아. 제목에 앞에 괄호 해놓고 대괄호 해놓고 drops 이런 식으로 해놓거든요. 그런 생방송 아무거나 들어가서 일정 시간만큼 본인이 받고 싶은 보상만큼 시청만 하고 나오면 됩니다. 연동만 하고 그렇게 하면 그냥 다 누구나 받을 수 있어요. 누구나. 자, 지금 제가 트위치 계정과 스팀 계정 두 개를 다 연결했고요. 계정 연동 버튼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다 연동을 할 수 있네요. 자, 트위치 계정과 연결된 계정 정보가 있습니다. 트위치 계정, 스팀 계정. 이러면은 된 거죠. 좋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면은 제가 방금 넥슨 사이트에서 넥슨 홈페이지에서 계정을 연동시키고 트위치로 들어왔는데 여기 지금 연결됨이라고 떠있죠. 아까는 이게 없었는데 연결됨으로 안 돼 있었는데 연결됨으로 되었습니다. 시청만 하면 됩니다. 일정 시간 drops 활성화되어 있는 방송을 시청을 했고요. 총 2시간 시청을 해서 이렇게 지금 프로펠러, 트위치 컬러 페인트 2개, 그 다음에 마임 이모션, 그 다음에 가슴 부착물, 이렇게 해서 총 5개 획득을 하였습니다. 바로 한번 인게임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죠. 모두 수령해 보고요. 프로펠러 역시 생겼습니다. 이렇게. <laughs> 마임? <laughs> 아, 이게 다야? 생각보다 좀 그렇게 막 간지나는 마임이 아닌데. 아무튼 이렇게 정상적으로 인게임에서 drops 보상이 받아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받아가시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